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그 하나의 간단한 단면을 보는 것이기도 하지만 여기 이제 그, 그 이 자료들을 보면 그럴 수 있을 것이다라는 것이 납득이 되게끔 자료를 준비를 해놨어요. 이 말이 왜 중요하냐면은 그 부파 불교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역사적인 사실로서 그 이 어떻게 해서 불상이라는 것이 만들어지기 시작했고 신앙의 형태가 어떻게 변질돼 가고 또 지금 총론에서 한창 이야기하고 있는 도대체 부처님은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키셨단 말입니다. 침묵을 지키셨고 부처님이 말한 것은 삼법인이라고 해가지고 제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정. 그러니까 열반적정을 일체개거라고 하기도 해요. 그 세 가지 삼법인하고 그 다음에 사성제라는 고집멸도에 집약이 된다고요. 부처님이 그 당시에 설한 것은 삼법인과 사성제의 그 국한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핵심 교리가. 예? 삼법인. 그 난 뭐, 그, 저 요즘 와가지고 그래서 생각이 부처님이 삼법인이라고 말을 했을 때 산스크리트어나 빨리어로서 스님, 저, 저, 이 부처님이 이야기를 했지 한문으로 삼법인이라는 표현을 쓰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당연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은 그 니르바나라는 것을 음역으로 한역을 음사했을 때 열반이라고 했듯이 제법무아나 그 제행무상도 부처님의 핵심 사상이 부처님 말로 돼 있던 것을 중국에, 중국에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제행무상 제법무아라고 번역이 된 거 아니에요. 무아라고. 그게 한번 고정되다 보니까 무아라는 말을 자꾸 쓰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불교 공부는 무아인데 무아라고 하면서 윤회의 주체는 뭐냐 하는 논쟁에 자꾸 휘말린다고 내가 얘기를 하잖아. 에? 그래서 제법 무아를 제법 공화로 고쳐야 된다라고 내가 주장을 하는 이유도 그거에 있었고, 왜? 무아라는 단어가 만들어질 때 중국에는 공이라는 개념이 없어가지고 불교의 교리를 표현하는데 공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못했거든. 그러니까 오히려 그 사실은 산스크리트어를 우리말로 직접 번역을 한 삼법인을 만들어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게 내 그, 이 개인적인 견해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찌됐든 그 실제로 그 어떠한 문제가 발생을 했냐면은 부처님이 다른 종교의 창시자하고는 달리 부처님은 살림이 너무나 넉넉했다고. 네? 그 동안에 기존적으로 인도에 있어서 수행을 했던 기존 바라문의 그 이 수행 방식들은 그, 그 중에서 모든 수행이 개인적으로 부를 축적을 한다거나 쾌락을 추구한다든가 이러한 종교나 사상은 사실 존재할 수가 없어요. 네? 그건 어떻게 그게 지탱이 되겠습니까? 예를 들면 쾌락주의를 표명하는 종교가 성립이 될 수 있겠냐고. 나머지 부수적인 게 암만 기가 막힌 정교한 영적인 개념이 따른다 하더라도 쾌락주의를 표명한다면은 그거는 아마 세계적인 종교가 될 수 없을 거예요. 또 오래 가지 못할 거라고. 왜? 쾌락주의는 결국은 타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자명하거든, 그거는. 그죠? 그러니까 오히려 무지무지하게 고행을 하고 인간으로서는 오히려 견디기 힘들 정도의 굉장한 수행을 요구하는 것들이 주류를 이루었음이 틀림없다고, 부처님 시대에도. 에? 그러니까 오히려 부처님은 실제로 그네들을 비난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고행주의를 비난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에? 몸을 혹사한다고 해가지고 깨달음에 더 일찍 일어나는 말은 아니다 이거야. 그리고 저 이 다빈치 코드라는 데도 나오듯이 카톨릭에서만 하더라도 그 이 예수의 고통을 자기가 같이 겪음으로써 정신이 정화된다라고 해가지고 말 채찍에다가 그 저 이 그 쇠 사슬 고리 같은 걸 감아가지고 오이디푸스 무슨 판가 해가지고 채찍질을 하고 허벅지에는 그 이 저 이 쇠발기 조이는 거, 에? 그거를 실지, 실제로 지금도 존재해요. 그럴 때마다 욕망을 잇는다라는 거지. 옛날 뭐 우리 속담으로 말하면 과부가 대못이 필요하듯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런 고행주의는 때로는 추락을 받고 지속할 수 있는 것이 돼도 쾌락을 추구한다든가 부를 축적하는 것을 용인하는 쪽에 있어서는 분명히 암만 미개라기보다 현명하지 못한 그러한 그 힌두이즘의 여러 수행의 방식, 인도에 널려져 있는 많은 수행의 방식이라 하더라도 그런 방식을 추구하는 데는 없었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소위 청렴결백과 고행을 얘기를 했겠지. 네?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 부처님도 처음에 그런 고행주의를 따라서 했잖아요. 그래서 부처님이 올라간 경지가 비상 비비상처까지 올라갔다라고 하잖아. 삼계의 제일 꼭대기인 비상 비비상처까지가 거기가 한계였다라는 거를 부처님이 느끼고 그 다음부터 고행주의를 파해가지고 내려온 게 니련선화강에서 쓰러져가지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수자타의 공양을 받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 이후로는 무리를 일고 다니니까 왕족들이, 귀족들이 당연히 공양을 올렸겠지요. 그러니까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부처님은 상당히 넉넉했을 거라고. 그리고 문제는 부처님이 열반하시고 난 다음에 이게 보시는 계속 진행이 될 거 아니에요. 왜? 부파불교 때 부처님이 살아계셔서 인별하신 다음에 내가 볼 때는 한 백오십 년쯤 됐을 때 이미 부처님에 대한 신격화가 이루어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미 그 전에 이 신격화라는 건 뭘 의미하냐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바쳐도 아깝지 않다라는 개념이 성립된다는 거야. 예. 그리고 반대급부를 바라는 마음도 서서히 싹트기 시작한다는 거야. 자기의 책임을 신한테 전가하는 인간의 마음도 같이 싹트기 시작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사실 기독교라는 종교는 그런 면에서 볼 때는 내가 볼 땐 상당히 간단하고 현대인들한테 잘만 활용이 된다면은 시스템적으로는 굉장히 유용한 종교 같아요. 아니 무지무지하게 살아가는데도 복잡한데 부처님 교리 이거 파고들고 뭐하자 보면은 이걸 힘들거든요. 근데 기독교 같은 경우엔 믿어라.
예수가 인간의 죄를 대신했다는 것만 믿으면은 너희들은 나머지 문제는 다 해결된다. 얼마나 간단해요. 진짜 그렇다면 얼마나 간단한 종교입니까? 믿으면 해결된다는데 얼마나 간단해요. 그죠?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데 문제가 있지. 그건 뭐 지금의 기독교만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독교 교리의 성경 자체로만 볼 때도 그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는 종교가 기독교는 본질이 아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런 말을 꺼내는 거거든. 어찌됐든 부처님이 멸하신 다음에 얼마 되지 않아서 그렇다라는 얘기는 승단에 남아 부처님이 나, 남겨놓은 제자의 제자쯤 되는 사람들은 들어오는 보신물들을 주체를 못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 부처님 당시에는 속된 말로 정원 같은데 담도 안 쌓고 있었던 데를 이제는 슬슬 꽃도 가꾸고 담도 쌓고 그런 마음들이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돈 먹고 사는 게 해결됐으니까. 그쵸? 이 문제가 왜 중요하냐면은 부처님은 의도했든 의도 안 했든 소위 말해서 지금의 승단화 돼가지고 중들이 그 이 집단화 해가지고 어? 되는 문제가 이미 부처님이 멸하시고 나서 한 이백 년 정도 지난 다음부터 문제가 됐으니까 한 이천 년 전부터 그러한 문제가 의, 그 이 시작이 됐는데 이천 년이라는 것은 한 종교가 생겨났다가 없어질 수도 있는 그 충분한 종 시간이라고요. 한 왕조의 개념도 우리나라 고려, 신라, 조선 이랬을 때 국가의 개념이 완전히 바뀌면은 그 사람의 사는 개념도 완전히 바뀌어버리잖아요. 우리가 해방 이후 가지고 있는 절대적인 믿음인 사상이 바뀐 게 얼마나 돼요? 절대적인 믿음. 그 당시에는 이거 진짜였구나 라는 것이 뒤바뀌어가지고 아유 그때 그 말도 안 되는 건데 그래였구나 라는 것이 뒤바뀐 게 그 단위가 불과 몇 년이냐고. 종교는 그것이 시간이 더 걸릴 뿐이지 실은 똑같다고. 얘기가 심각해지는 게 놀랍게도 그 부처님 당시에도 이러한 문제, 승단이 그런 식으로 무리를 이루게 되면은 인간의 본성상 욕심이 돼가지고 생겨가지고 또는 무리가 여럿이 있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할 것이다라고 그 이 예측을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제바닷타야. 놀랍게도. 법화경에는 부처님을 죽이려고 했고 불법을 훼손하려고 했는 대반역죄인으로 데바닷타가 묘사되어 있죠. 그런데 부처님이 살아있을 때 데바닷타가 부처님한테 요구하기를 우리가 승원하고는 안 된다. 기존에 힌두교에서 바라문교들이 하듯이, 예? 이거 경전을 보면서 이거를 구별해야 돼요. 바라문이라는 말하고 사문이라는 말하고 구별해야 돼요. 예? 바라문은 그 힌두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나 더 넓게는 그 전통적인 인도에서 부처님의 수행 방식이 아닌 외도가 됐든 뭐가 됐든 다른 수행을 하는 사람들을 바라문이라고 되게 넓게 보면은 그렇게 다 표현을 하고, 사문이라고 했을 때 불법을 부처님 제자를 사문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분명히 구, 구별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경전에 사문 하면은 그거는 불법을 따르는 출가자라고, 그리고 바라문 하면은 그거는 부처님 제자는 아니에요. 부처님 제자를 지칭하는 말은 아니라고. 그래서 그 바라문들은 그 한 곳에 머물러 있지를 않고 집단 생활을 하지를 않았다고. 실은 요즘도 우리 불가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중은 사흘 이상을 한 지붕 밑에 있으면 안 된다 얘기한다고. 거기에 집착이 생긴다고. 아, 그건 지키는 사람 없지. 그건 지킬 필요도 없고. 어? 그래서 제바닷타는 부처님의 다른 모든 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부처님 제자니까 모든 문제에 대해서는 부처님 방식을 따랐던 제자야. 근데 나중에 집단을 이뤄가지고 그렇게 승원화되는 기미가 보이자 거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냈단 말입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무리를 이루고 뭔가가 축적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 라고 데바닷타가 얘기를 하니까 다른 놈들이 제바닷다라는 놈을 가만두겠냐고. 어? 인간이 만들어 나가는 거는 그것이 무엇이든 됐든 결코 합리적인 방향으로만 흘러가진 않는다니까. 종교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부처님은 엄청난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있지만 분명한 거는 결론은 제바닷다의 말이 맞았다라는 거 아니야. 아, 물론 부처님을 탓할 수는 없어요. 부처님은 그 사실을 몰랐을 수도 있어. 그러한 사실 자체를 아래 제자들이 그 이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지 부처님 자체로서는 전혀 그러한 그것을 그 이 저 눈치를 채거나 그런 것을 염두에 두지 않았는데 제자들끼리 제바닷다고 해가지고 제바닷다가 뭐 그냥 갈라나가 떨어지니까 부처님이 볼 때도 어 그럼 참 괘씸하네. 뭐 그 정도 생각을 할 수 있었겠지. 부처님이 뭐 제바닷다가 떨어져 나간 거 분명하거든. 떨어져 나갔을 때 부처님이 어 그거 잘했다 그랬겠어요? 그러지 않았을 거라고. 왜? 부처님이 자기 나라가 침공을 해왔을 때 안타까워하고 떼약볕 밑에 가지고 나가 앉아있던 사람이에요. 인간이라고. 근데 제바닷다라는 사람이 부처님 승원화에 대해서 반대를 해가지고 나갔다라는 소식을 접했을 때 부처님이 말하자면 뭐 진노하거나 그러진 않았지만은 제바닷다 쪽을 들어줬을 가능성은 없다고. 그렇잖아요? 만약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지, 아, 부처님이니까 모든 걸 다 저거하고 말이야, 어? 이미 예측을 하고 뭐하고 그랬어야 됐다면 부처님은 부처를 이룬 정각을 이룬 이후에는 밥도 안 먹고 똥도 안 쌌어야 된다고. 안 그래요? 그런데 기실 부처님은 우리 인간이 갖는 모든 감정과 아픔과 이런 것을 또 같이 가졌어요. 다만 뭐가 다른 거냐면은 받아들이는 생각 자체가 달랐던 거란 말이에요. 다 인정을 했, 아, 배고픈 걸 갖다 부처님이 나 배 안 고프다고 그랬냐? 아니라고. 배 안 고프다고 해가지고 그 부처가 된 건 아니란 말이에요. 다만 완전한 인격이 이루어졌고 이치를 보았기 때문에 어떠한 소리를 듣더라도 아, 저 사람은 저런 말을 할 수 있구나라고 이해를 하고 능히 설득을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라는 거지.
부처님이라고 감정이 없었던 건 아니라고. 왜? 부처님이 자이나교를 갖다가 육사외도라고 했다고. 그죠? 육사외도라고 했더라면은 부처님도 자기 법이 수승하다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얘기야. 다른 것에 대해서 외도, 니는 잘못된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붙였다라는 얘기는 물론 부처님 법이 맞다고 하더라도 부처님이 희미에서 완전히 벗어난 건 아니잖아요. 요즘 선사들 하는 얘기대로 하면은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다라는 식으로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선사들이 깨달으려면. 안 그래요?